등산 스틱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스틱으로 날 잡아 당기듯이 걷는 게 아니라, 안녕하세요, 한몸티비입니다. 오늘은 등산 스틱 사용하는 방법과 이 스틱을 왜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우리가 보통 무릎 관절염이 있거나 허리가 안 좋고 하면 물속에서 걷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합니다. 그런 아쿠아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이런 등산 스틱을 이용하면 몸의 이 하중을 상당히 많이 분산시키면서 물론 상체 운동도 되고 무릎 운동 이렇게 되면서 충분히 우리가 손쉽게 그런 수영장을 안 찾아간다 하더라도 무릎이나 허리의 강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상체의 무게 또 전체 무게를 스틱에다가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상체에 힘을 쓰기 때문에 무릎에 가해지는 그 하중을 많이 뺄 수가 있는데, 등산 스틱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스틱에 물론 대가 있고 이 스트립 부분이 있는데, 일단 반드 이렇게만 잡지 마시고 이 스트립을 반드시 밑에서 위로 해서 이 두 줄을 다 감싸면서 이 손잡이 부분 잡으면 됩니다. 그냥 위에서 꼽는다든지 안 잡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해서 잡게 되면은 이 잡는 힘뿐만 아니라 기댈 수도 있고 또 위험에 처했을 때 손을 놓을 때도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스트립의 밑에서 손을 넣어서 이 스트립을 다 감싸면서 등산 스틱의 손잡이 부분을 같이 쥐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틱을 잡은 상태에서 이 각도가 이 팔, 이 엘보 각도가 구십 도 나오면 딱 좋습니다. 그래서 평지를 걸 때 좋겠고 높은 데 갈 때는 조금 더 짧으면, 짧아도 되겠죠. 근데 내려갈 때는 한 스틱을 조정해서, 어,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늘린 상태로 하산할 때는 스틱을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스틱을 사용하게 되면 이 다리로만 걷는 거에 비해서 상체의 무게가 좀 실려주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리로 가는 어떤 로드를, 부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올라가고 내려갈 때 굉장히 힘이 덜 들고 내려올 때도 지지가 많이 돼서 편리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개만 사용하신 분들이 있는데 몸무게가 편중되기도 하고 이게 너무 무리하게 되면 스틱에 무리가 가서 뭐 당연히 부러질 수도 있겠죠. 항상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하시는 게 몸의 밸런스를 잡으면서 어, 이렇게 등산을 하는데 아주 좋게 됩니다. 만약 하나만 있게 되면 뭐 대충 뭐 이렇게 지팡이 쓰듯이만 하는데 실제적인 스틱을 잘 사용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두 개를 착용해서 걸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걸을 때 그냥 찍어서 이 스틱이 내 몸을 다 안 지나가는데 뛰고 또 이렇게 스틱으로 날 잡아 당기듯이 걷는 게 아니라 걸을 때 도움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한 발 나가, 나가고 스틱이 나가고 이, 얘, 얘로 내 몸을 다 지나갈 때까지 완전히 밀어주세요. 이렇게 뒤에까지. 즉 찍었던 스틱이 내 몸을 이렇게 밀어준 효과가 있을 때까지 계속 충분히 내 몸 뒤에까지 밀어주고 그리고 떼어주세요. 물론 등산 올라갈 때는 두 개 동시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스틱이 또 하나 좋은 점은 많이 힘든 부분 올라갈 때 두, 두 개를 찍고서 이런 형태로 찍고 이걸 약간 앞으로 위험하니까 가슴으로 모아줘서 기대듯이 하면은 상당히 수월하게 높은 데로 올라갈 때 이 다리에 또는 몸에 부하가 많이 걸리는 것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편리하게 찍고 모아줘서 이렇게 기대듯이 올라가면은 아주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신기해서 난간처럼 줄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스틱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줄을 잡지 않아도 아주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스틱을 등산할 때도 이렇게 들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뒤에 오는 분들을 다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빼죽한 부분 때문에 반드시 스틱은 이 빼죽한 부분을 앞쪽을 향하게 해서 좀 이렇게 들고서 가시는 것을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실제 산행을 하면서 걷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
이제 하행길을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내 팔에서 구십 도 정도의 각을 유지하면 좋았던 이 스틱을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쯤 늘려주면 좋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한 마디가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에서 위에서 한 십 센티미터쯤 늘려주고, 물론 여기서 십오 센티미터 할 수도 있지만은 밑에서도 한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늘려주면, 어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난 스틱이 됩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는 스트립을 밑에서 잡아서 했을 때 이 각이 구십 도보다 훨씬 올라가게 됩니다. 이 정도로 좀 늘려주면은 내려갈 때 어쨌든 하향길이기 때문에 좀 더 스틱을 사용하기 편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십오 센티미터 좀 이렇게 늘린 상태가 됩니다. 굳이 높은 산이 아니더라도 평상시 걷거나 또는 야산을 걷더라도 이 등산 스틱 이용해서 무릎과 허리 통증을 줄이는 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